안녕하십니까. 그갓이 알고 싶다의 김현민입니다. 그갓이 알고 싶다는 교회에 관해 궁금하지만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에게 물어보긴 참 애매한 것들에 대해 집중 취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말 저희 제작진 앞으로 한 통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갓이 알고 싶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곡 중등부 김현진 학생이에요.
또 어떤 점이 궁금하셨나요?
아니, 제가 총게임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아니, 엄마가 자꾸 그런 거 안 좋다고 해서 게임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아니 무슨 게임이라도 다 못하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제보 감사합니다.
김현진 학생의 제보는 저희 제작진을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게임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대한게임협회 협회장이신 박세영 회장님께 여쭤보기로 했습니다.
네, 협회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듣기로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게임을 한 번씩 해봤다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완전 당근 빠따 아니겠습니까? 인정? 어 인정. 가정?
진정하시고요, 협회장님.
킹정?
저희 제작진에서 게임이 실제로 청소년들에게 특히나 크리스천에게 유해한지에 대해 연구하는 중입니다.
어 잠시만요. 지금 아들이 잠깐 옆에 와서.
아빠, 나랑 체스하자.
체스? 아빠 체스 할 줄 모르는데.
허, 끊어.
저희는 게임과 폭력에 관한 사실을 결국 대한게임협회 협회장에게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도곡 중등부에서 가장 게임을 많이 한다는 선생님에게 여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모 선생님이 열심히 게임을 하시는 중이십니다. 그 폭력성을 알아보기 위해 랭크 게임을 돌리시는 선생님의 컴퓨터 전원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격적이게도 게임과 폭력성의 연관성을 입증한 하나의 사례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작진은 이것으로 단정 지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게임은 너무나 많은 분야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폭력적인 게임을 제재하게 된다면 고급시계, 갑자기 공격 같은 에프피에스류 게임은 살인죄로 금지, 카트 운전사 같은 레이싱류 게임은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금지, 애니멀 철권 같은 격투 게임은 폭력죄로 금지, 심지어 도둑잡기 같은 카드 게임은 하다보면 조커 카드가 자기에게만 마지막으로 남아 짜증나서 자진 금지하게 됩니다. 과연 그 해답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결국 그 해답을 황유일 전도사님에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잠시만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전화 통화로 얘기하는 중인데 왜 이렇게 지치셨어요?
저희는 도곡 예배연구소에서 취재하러 왔습니다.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게임을 하면 안 되는가에 대한 질문인데요. 전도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는 질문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교회에 다니면 게임을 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사실 이 시대에 게임을 하는 청소년들에게 게임은 안 좋습니다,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한다면 아무도 듣지 않을 거예요. 어쩌면 친구들에게는 게임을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은 연애를 하지 마세요 라는 말과 똑같은 의미로 다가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게임은 좋은 겁니다, 하세요 라든가 게임은 나쁜 겁니다, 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게임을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봐야겠죠.
사실 게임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첫째, 피드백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열심히 하고 시간을 들이면 그만큼의 결과가 눈에 피드백으로 퍼센테이지로 볼 수 있죠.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정확하게 몇 퍼센트까지 이해 완료라고 알 수 없어요. 친구들의 관계를 맺을 때도 오늘까지 몇 퍼센트 가까워졌다라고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우리의 인생이 힘든 이유는 얼마만큼 더 해야 하는지, 내가 어디쯤에 있는지 피드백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게임은 내가 얼마만큼 했는지를 보여줘요. 내가 많은 시간을 쏟으면 쏟은 만큼 나에게 결과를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둘째는 스트레스 해소와 재미 때문이겠죠. 실제로 게임을 잘 활용하는 친구들은 게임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해요. 오늘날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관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가 얼마나 많아요. 이런 걸 생각하면 게임도 적절하게 절제한다면 운동이나 스포츠처럼 재미있는 하나의 놀이가 되겠죠. 이 외에도 몇몇 친구들은 게임을 통해 노력하는 만큼의 인정과 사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현실에서 부모님께, 뭐 선생님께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인정과 사랑을 가상현실에서 받고 싶어지죠. 현실에서는 노력하고 진심으로 대한다고 받지 못했던 인정과 사랑을 가상현실에서는 채워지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게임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현실에서 받지 못하는 성취감 때문에 시작한 게임은 흔히 게임 중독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심해지면 현실에서의 관계성이 깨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를 다닌 크리스천으로서 우리는 게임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크리스천으로서 우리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유익하지 않다고 느끼는 것이 있다면 절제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의 자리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 시기에, 이 나이에 나를 어디로 보내주셨는지를 생각하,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신 자리는 어디일까요? 공부하는 학생이라는 자리, 자녀로서의 자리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프로게이머라면 게임에 전념해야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학생이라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신 그 자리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게임을 하는 것 괜찮아요. 그런데 게임이 내 삶의 자리에 지장을 준다면 절제해야 해요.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의 그 자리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면 그것은 유익하지 않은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게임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해요. 둘째로 영적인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게임은 폭력성을 동반해요. 남을 죽여야 하고 쏴야 하고 없애야 하죠. 반대로 게임을 하다 보면 욕설이 오고 가고 나도 모르게 폭력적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죠. 혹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게임이 여러분들의 영성에 영향을 준다면 과감하게 잘라내는 결단도 필요해요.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우리의 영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게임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해요. 만약 게임을 한다면 크리스천으로서의 언어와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치 있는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집중하고 시간을 쏟고 있는 것에 여러분들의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이 쏟고 있는 시간이 게임이, 게임에 많이 있다면 게임이 여러분들의 가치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영적인 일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에 가치를 둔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들의 시간을 쏟을 거예요. 거룩한 일에 준비하는 시간이 많아질 거예요. 게임에서 찾으려고 했던 인정과 사랑을 하나님에게서 찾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게임을 하지 마세요, 게임을 하세요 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정답은 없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대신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가치는 어디에 있나요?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들의 소명에 어떤 시간을 쏟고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삶의 자리는 어디인가요? 저랑 가치 있는 곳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쏟지 않을래요? 여러분이 쓰는 시간에 여러분의 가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야 제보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도곡 예배연구소에서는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에게 여쭤보기는 애매하지만 교회에 관해 궁금한 사실 언제든지 제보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한 거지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 집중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